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피프로젝트 고고싱의 석하나입니다. 아, 요즘이 어떤 시기입니까? 아주 아주 중요한 시즌, 바로 휴가 시즌 아니겠습니까? 아니 피디님, 저도 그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저에게도 뭔가 이 보상하는 선물 하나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우리도 휴가 가요. 아, 물론 해외나 뭐 다른 지역은 못 가더라도 우리 경남 곳곳에 얼마나 좋은 여름 휴가지가 많습니까? 네? 오늘 휴가 간다고요? 아, 진짜요? 오늘 확실하죠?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직도 여름 휴가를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멋진 경남의 곳곳에 숨어있는 보물 같은 휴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계속되는 폭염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지쳐가는 요즘, 무더위를 피하기 위해 산으로 바다로 이미 피서를 다녀오셨거나 앞으로 떠날 계획을 세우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아직 마땅한 여름 휴가지를 결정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이 시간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더위 속 시원한 휴식을 선사할 숨은 휴가지 찾기, 경남의 휴가지 속으로 해피프로젝트 고고싱! 야, 이제 드디어 제가 거제로 출발하기 위해서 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아, 정말 뭔가 완연한 여름이 이 차 안에서도 <laughs> 제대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뭐 제가 거제로 가면서 우리 지역 곳곳에 숨어있는 또 많은 분들에게 인기 있는 물놀이 명소들, 쉼터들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먼저 가까운 마산으로 한번 출발을 해볼까요? 마산. 마산 하면은 어, 무엇보다 무학산의 기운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서원곡 많은 분들 찾아주시죠. 그리고 내서 지역에서 이 감천계곡이라고 어, 가족 나들이객들이 그렇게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또 어, 마산의 요 진전, 진전 쪽으로 좀 가보자면요. 아는 분들만 안다는 진짜 명소 중에 명소! 여러분들 혹시 용댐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곳은요, 물놀이뿐만 아니라 야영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에게, 가족 나들이객들에게 인기 만점이라고 합니다.
끝없이 펼쳐진 모래사장과 푸른빛 바닷물이 반겨주는 해수욕장도 좋지만 시원한 계곡에 발을 담그며 여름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 우리 지역의 계곡 명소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전면에 위치한 용댐이 바로 그곳인데요. 용댐은 마산 사람들 중에서도 아는 사람만 안다는 숨은 명소입니다. 높다란 바위 절벽을 병풍 삼아 어린아이들이 놀기 좋은 얕은 물도 있고 어른들이 즐길 수 있는 조금 깊은 곳까지 있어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물놀이를 즐기기에 제격이죠. 그래서 가족 나들이객들에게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가끔 다슬기와 물고기가 지나가는 모습이 보일 정도로 물도 맑고 깨끗하답니다. 예전에는 높은 절벽에서 다이빙도 할 만큼 물이 깊었다고 합니다. 용댐이 가족 단위 관광객들에게 인기 있는 곳이라면 친구들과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곳은 창원시 마산회원구 내서읍 감천계곡을 추천합니다. 마산 사람이면 누구나 여름하면 감천계곡을 많이 떠올릴 정도로 잘 알려진 곳인데요. 버스가 지나가는 길이라 개인 차량이 없는 사람들도 쉽게 올 수 있고 청소년들도 방학기간 친구들과 많이 찾는 곳입니다. 감천계곡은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이 여러 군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당연 중류 쪽이죠. 또한 광려천과 이어지는 산책로도 있어 물놀이를 즐긴 후 광려천을 따라 힐링의 시간을 가질 수도 있으니 일석이조의 휴식을 선사합니다. 이처럼 멀리 가지 않아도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우리 지역 가까운 곳에서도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명소가 이렇게나 많습니다. 무더위에 너무 집에만 있기보다는 가까운 우리 지역 명소를 찾아 물놀이도 하고 힐링도 하며 무더위를 싹 잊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마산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달리다 보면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공룡의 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고성입니다. 고성은요, 어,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곳들이 다양하지만 특히 이곳이 아주 인기가 많다고 해요. 어, 칠십삼 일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정말 많은 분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바로 고성 당항포 관광지 안에 마련되어 있는 야외 풀장입니다. 야외 풀장. 여기는요, 뭐 엄마 아빠 할 것 없이 아이들도 재미있는 추억 만들기 이곳에서 가능하다고 하니까, 어, 꼭 한번 여러분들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뜨거운 여름엔 당연 야외 풀장이 가장 핫한 장소죠. 당항포 관광지 내 야외 풀장에는 워터슬라이드도 설치돼 있어 어른아이 할 것 없이 큰 인기입니다. 폭염폭염하며 더위에 지쳐가는데 이곳에선 신나게 물놀이를 즐기며 더위도 잊고 스트레스까지 날려버릴 것 같습니다.
역시 물놀이장이다 보니 아이들과 함께 가족 단위 방문객들이 줄을 잇고 있네요. 이렇게 남녀노소 누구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루 종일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이곳. 이 여름이 가기 전에 어찌 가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야외 풀장은 오는 이십일 일까지 운영하니까 늦기 전에 가보세요. 넓은 오토캠핑장은 자연 속에서 더위를 이겨보고자 나온 가족들로 가득했습니다. 아, 고성은 남산공원의 오토캠핑장도 인기 있는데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고성에서 조금 더 달리다 보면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통영이죠. 통영하면은 역시 관광지가 빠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통영하면은 뭐 유람선을 타고 이렇게 투어를 할 수 있는 뭐 장사도, 비진도, 뭐 사량도 어, 여러 섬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이 아름다운 자연의 풍광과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는 소매물도, 소매물도가 여러분들 정말 기가 찬다고 합니다. 소매물도뿐만 아니라 벽화마을로 유명한 동피랑 마을도 통영을 여행하기 좋은, 여름 휴가로 떠나기 좋은 그런 곳이라고 저는 추천하고 싶네요.
남해 푸른 보석 소매물도. 경상남도 통영시 한산면의 소매물도는 통영항에서 남동쪽으로 약 이십육 킬로미터 바닷길을 가다 보면 만날 수 있는 섬입니다. 소매물도는 어떤 모습일까요? 통영항에서 배를 타고 비진도를 거쳐 한 시간 사십 분의 바닷길을 달리면 바다 가운데 우뚝 솟은 산과 같은 소매물도가 두 눈에 들어옵니다. 섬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규모가 있더라고요. 소매물도는 본섬과 등대섬으로 나뉘는데요. 본섬에서 등대섬을 찾아가려면 육로를 이용해야 된답니다. 마을 뒤편의 가파른 비탈길을 따라 십 분에서 이십 분쯤 오르면 소매물도의 최고봉인 망태봉에 올라섭니다. 이곳에서 등대섬을 비롯해 통영 앞바다의 여러 섬들과 거제 해금강, 그리고 태평양까지 이어지는 망망대해가 사방으로 펼쳐지는데요. 망태봉 중턱에서 건너다 보이는 등대섬 전경은 소매물도의 풍광 가운데 으뜸으로 손꼽힙니다. 해안에는 화강암류로 이루어진 깎아지른 해안 절벽과 가지각색의 기암괴석이 병풍처럼 둘러있어 일대 장관을 이루는데요. 통영 팔경 가운데 소매물도 등대섬이 으뜸으로 뽑힌 이유입니다. 등대섬에서 내려다본 촛대바위. 마치 하늘을 찌를 듯 우뚝 솟은 촛대바위는 날카롭기 그지없는데요.
등대섬 동남쪽의 절벽 아래는 양쪽으로 맞뚫린 해식 동굴이 있는데요. 아득한 옛날 중국 진나라 시황제의 신하가 불로초를 구하러 가던 중 그 아름다움에 반해 섭을 관찰하고 새겨진 글쓴이 글도 유명합니다. 소매물도 전체를 한눈에 볼 기회는 잘 없을 것 같아 여러분께 이 풍경을 제가 선물하겠습니다. 더운 여름날이지만 소매물도의 여름은 이렇게 푸르고 싱그럽고 빛나며 아름답다라는 걸 같이 나누고 싶네요. 소매물도 등대섬은 명승 제십팔 호로 원래 이름이 해금도라고 하는데요. 크기가 소매물도 본섬의 사분의 일 정도에 불과하지만 소매물도의 풍광 가운데 최고랍니다. 풀 한 포기 바위 하나 그냥 지나치기 아까울 만큼 아름답게 어우러진 이 풍경들을 두 눈과 마음속 깊이 새기고 또 새기게 되네요. 썰물 때는 소매물도의 몽돌밭으로 모세의 바닷길이 열려 등대섬까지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소매물도와 등대섬을 연결하는 자갈길이 하루에 두 번 열린다고 하네요. 등대섬에서 내려다본 신비의 바닷길 열목개, 이 자갈길의 몽돌을 직접 밟아보는 것도 색다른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크고 작은 몽돌들을 직접 만져볼 기회도 되겠죠? 우뚝 솟은 하얀 등대와 섬을 뒤덮고 있는 푸른 초원, 그리고 쪽빛의 바다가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연출합니다. 등대로 향하는 이 길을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거닐어 보고 싶지 않으세요? 하얀 등대가 서 있는 등대섬의 전경을 바라보는 것은 소매물도 여행의 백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찌는 듯한 무더위도 잠시 잊고 삶의 여유가 이런 거구나라는 걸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하얀 등대는 꼭 한번 만나보시길 바랄게요. 한려해상 국립공원이라는 타이틀을 실감하게끔 발길 닿는 곳곳, 시선이 머무는 곳곳이 절경이고 선물이었습니다. 바쁜 현대인에게 자연과 소통하는 힐링의 시간을 선사했으며 가까이 있었지만 그동안 몰랐던 소매물도의 이모저모를 자세히 알 수 있는 유익함이 있었습니다. 짙푸른 바다와 기암이 빚어내는 남해 제일의 비경이라 그곳에서 흐르던 시간도 잠시 멈추는 듯 했는데요. 잊지 못할 천혜의 비경 소매물도, 다시금 찾고 싶은 휴가지로 이 여름이 가기 전 꼭 가봐야 할 휴가지로 여러분께 제가 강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자, 마지막은요. 저희가 지금 출발하고 있는 전국적으로 대표적인
관광지로 손꼽히는 곳 바로 거제입니다. 거제. 거제하면 해수욕장들 정말 많잖아요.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몽돌로 유명한 몽돌 해수욕장, 그리고 구조라 해수욕장, 와현 해수욕장 등등이 있는데요. 어, 지금 또 이 해수욕장을 배경으로 아주 멋진 축제까지 펼쳐진다고 합니다. 바다로 세계로 축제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들? 어, 저도 지금 그곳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무척 기대가 됩니다. 자, 거제에서는 또 얼마나 멋진 풍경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들 기대를 해주시고요. 거제로 계속해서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드디어 쪽빛 바다가 반기는 거제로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투어할 장소는요, 이렇게 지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학동 몽돌 해변, 요 학동 몽돌 해변을 시작으로 해서 요렇게 구조라 해변과 와현 해변까지 이렇게 투어를 할 텐데요. 어, 지금 아주 강렬한 햇빛이 또 저를 반기고 있거든요. 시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빨리 학동 몽돌 해변부터 먼저 달려가 볼까요? 여러분들 제 뒤로 보이는 귀여운 캐릭터 보이십니까? 이 마스코트가 오늘의 장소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몽돌이 몽순이가 반기는 이곳은요, 바로 학동 몽돌 해수욕장입니다. 어, 이곳 이름이 왜 학동 몽돌 해수욕장이냐고요? 이곳의 해안의 지형이요, 마치 학 한 마리가 비상하는 듯한 모양을 하고 있어서 바로 학동 몽돌 해수욕장이라고 하는데요. 이곳 해수욕장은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몽돌 해변으로서 어, 이곳은 동백나무 또 군락지가 해안길을 따라서 자리 잡고 있어서 아주 아름다운 장관을 이룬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바다의 수심이 깊고 거칠기 때문에 무엇보다 해양 스포츠를 즐기기에 안성맞춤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학동 몽돌 해수욕장에 오시면 몽돌밭에 앉아서 그 아름다운 소리도 한번 감상해 보시고 또 해안길을 따라서 아름다운 이 자연을 한번 느껴보는 것도 몽돌 해수욕장을 제대로 즐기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천혜의 절경과 이국적인 풍경을 연출하며 한려해상 국립공원 가장 동쪽에 위치한 거제시. 지난달 말 성황리에 막을 내린 바다로 세계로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으면서 관광의 도시 거제의 명성을 떨쳤습니다. 거제 지역은 매년 여름 휴가철마다 인산인해를 이룰 정도로 휴가 장소로도 유명한데요. 그중 모래 해수욕장을 싫어하는 사람들이라면 안성맞춤인 학동 몽돌 해수욕장을 추천해드릴게요. 거제 해수욕장 하면 누구나 떠올리는 몽돌 해수욕장은 해안가의 잔돌 위에 넘나드는 파도 소리가 아름다워 우리나라 자연의 소리 백선에 선정될 만큼 매력이 넘치는 곳입니다. 당연히 가족 피서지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죠. 해변 면적은 삼만 제곱킬로미터, 길이는 일 점 이 킬로미터, 폭은 오십 미터로 거제도 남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해안의 지형이 마치 한 마리의 학이 비상하는 듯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학동은 흑진주 빛의 몽돌이 펼쳐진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몽돌 해변입니다.
아우. <laughs> 와, 아니 정말 제가 여기에 잠깐 발을 담궜는데도 불구하고 얼음 위에 서 있는 것처럼 시원하고요, 짜릿짜릿합니다. 무엇보다 바닷물 하면 약간 아유 나왔을 때 약간 찜찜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몽돌 해변은 뭔가 이 물이 강물처럼 아주 깨끗하면서 청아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 몽돌이 파도에 부딪혀서 나는 소리, 그 소리가 마치 아름다운 음악 소리 같아요. 정말 아름다워요. 어우, 좋아. 야, 촬영하다가 갑자기 저에게 불쑥 다가오시더니 팬이라고 하셨어요.
방송에 나가면은 예, 진짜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나방송, 예, 하나방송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예, 예, 저 자주 봅니다, 이거.
어떻게 저기 화면보다 실물이 낫죠?
아, 훨씬 낫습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해수욕장 늘 가까이 함께 하셔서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해수욕장, 예, 예,
우리 몽돌 해수욕장 자랑 좀 해주세요.
예, 그렇죠. 예, 아름답고. 아, 몽돌 해수욕장은요, 일단은 저 물이 아주 바닷물이 깨끗합니다.
네. 네.
청정지역이고 바닷물이 깨끗하고 이게 그 돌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게 몽돌, 이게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그렇죠.
몽돌이. 예, 그리고 어디 바닷가를 가도 이 몽돌이라는 곳은 없어요.
네. 네. 아.
이 대한민국 거제도밖에 없습니다.
네.
몽돌은.
네.
예, 그래서 돌도 아주 예쁘고 그리고 바닷물도 깨끗하고, 예, 그래서 어, 수심도 이렇게 해수욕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네. 음. 네.
위험하지도 않고, 예, 적당하게 깊이가 탁 되기 때문에, 예, 물도 그리고 아주 시원합니다.
아. 네. 네.
바닷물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아주 차갑고 수영하기에는 아주 뭐 시원하고 이만한 데가 없어요.
네. 네.
예, 어, 바닷물도 깨끗하고, 음.
네. 어, 그렇군요. 자, 이렇게 멋진 학동 몽돌 해수욕장 외에도 혹시 거제에서 제가 또 가볼 만한, 추천할 만한 곳 있을까요?
예, 네, 음, 예, 와현 해수욕장.
와현 해수욕장.
예, 아주 좋습니다.
네.
예, 전망이 너무 좋고, 예, 거기도 바닷물이 깨끗하고, 예, 예, 거기는 모래가 싹 깔려 있는 게 아주 예, 금빛 모래가, 예, 싹 깔려 있는 게 아주 좋습니다.
아, 네. 네. 예. 와.
거기는.
야, 그 몽돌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와현 해수욕장.
예, 예. 예, 그럼요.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거제 시민께서 직접 추천해주신 와현 해수욕장, 그곳으로 빨리 가보시죠. 와. 여러분, 철썩철썩 이 파도 소리 들리십니까? 제가 학동 몽돌 해변에서 와현 해변으로 가는 길목에 발걸음을 멈춘 곳이 있습니다. 바로 구조라 해변인데요. 이 구조라 해수욕장은 몽돌 해수욕장 다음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발걸음하는 곳이라고 해요. 그런데 구조라 해수욕장, 이 구조라 어떤 뜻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어, 원래 옛 지명인 조라에서 어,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경상도 방언인 이 밥을 짓기 전에 쌀을 이는 도구 조래에서 그 지명이 유래가 됐는데요. 지금은 구조라라는 지명으로 정말 많은 관광객들을 찾아오게 만드는 그런 명소가 됐습니다. 일단 이곳은 보시다시피 아주 아름답고요. 경관이 정말 절경을 이룹니다. 그리고 조용하고 뭔가 완만하기 때문에 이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주신다고 합니다. 저도 이곳에서 잠깐 뭔가 좀 힐링하는 느낌 한번 느껴볼게요. 몽돌 해수욕장과 반대로 고운 모래의 백사장이 장관을 이루는 구조라 해수욕장도 강력 추천합니다. 구조라 해수욕장은 주위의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물속까지 들여다 보일 만큼 맑고 깨끗한 바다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수온도 적당해 해수욕을 즐기기 좋은데요. 또 내륙형 해안으로 수심이 얕고 파도가 잔잔하며 스킨스쿠버와 제트스키 등 해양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 시설도 있습니다. 동쪽으로 망산, 서쪽으로 수정봉, 앞쪽 바다에 안섬, 서쪽 바다에 윤돌섬이 자리 잡고 있어 경치가 수려하다는 점. 그리고 내륙형 해안지대로 호수같이 조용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 바다에서 나는 싱싱한 생선회를 맛볼 수 있어 더 좋죠. 특히 학동과 와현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 다른 해수욕장으로의 이동이 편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아, 좋다. 이 뭔가 바다는 보는 것만으로도 눈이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구조라 해수욕장에서 동쪽으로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곳 바로 와현 해변입니다. 와현 해변은요, 이렇게 곱고 아름다운 모래사장이 장관을 이루는데요. 거기다가 이 포구가 아담하면서 물살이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안전한 가족 피서지로 인기몰이 중입니다. 어, 또 이곳은요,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도 봄처럼 따스함을 느낄 수 있어서 연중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구조라 해수욕장에서 동쪽으로 이 킬로미터 떨어진 이곳은 태풍 매미 때 해일로 인해 집들이 침수되면서 시에서 새롭게 정비해 만들어졌는데요. 백사장 길이는 오백십 미터, 폭은 삼십 미터로 그렇게 크진 않지만 모래가 곱고 바닷물이 맑으며 경사가 이 도, 수심은 이 미터로 만만하고 물살이 안으로 들어와 안전하죠. 그래서 아이들이 놀기에도 안성맞춤이라 전국에서 많은 피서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백사장 주변은 송림이 우거져 있고 가까이에 구천 협곡과 망산, 구리지 끝 등대도 있어 둘러볼 명소가 풍성합니다. 또한 주변의 공곶이 마을에서는 낚시도 할 수 있고 유람선을 타고 내도와 외도, 해금강 등도 관광할 수 있습니다.
와현 해수욕장 가까이에는요, 이렇게 푸른 송림이 우거져 있어서 뭔가 이 여름에 시원함을 느끼고 싶을 때 이곳을 걷다 보면 어느새 더위를 한 번에, 한 방에 잊어버립니다. 야, 진짜 좋은데요?
와현 해수욕장의 바다는 이렇게도 잔잔합니다. 모래도 보시다시피 정말 곱디 고운 이 입자, 맨발로 이 모래 위를 걸을 때의 그 부드러움 상상이 가시나요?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아 이미 많은 인파가 와현 해수욕장을 찾고 있는데요. 그래도 생각보다 소란스럽고 혼란스럽기보단 와현 바다처럼 조용하고 여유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한쪽에서는 신나게 해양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데요. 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이게 바로 해수욕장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짜릿함 아니겠어요? 더위는 물론 스트레스까지 날려버릴 저걸 못하고 온 게 지금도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해피프로젝트 고고씽, 오늘 저희가 여름 휴가 특집으로 보내드린 경남의 숨은 명소들, 여름 휴가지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사실 저희가 소개해드린 곳 외에도 정말 많은 곳에서 이 아름다운 관광객과 우리 시민 여러분들을 반긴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들 우리 경남 관광지에서 힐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열심히 일한 그대 떠나라!
산이고 강이고 바다고 경남의 숨은 휴가지가 이렇게 많을 줄이야. 이보다 더 많은 휴가지가 아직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쪽빛 바다와 청명한 하늘, 시원한 계곡이 함께하는 곳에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해피프로젝트 고고씽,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